자기야, 왜 이렇게 칭얼거려? 칭얼거리지 마. 소개하고 있잖아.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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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늘 메메 쓰리디 데뷔 쇼케이스에 오신 당신을 환영합니다. 혹시 침대가 더블 베드라서 뿔이 부러지진 않았나요? 여기가 바로 시트리랑 같이 잠을 잔 그 침대예요. 제가 그 이후로 침대를 안 빨았기 때문에 말이죠. 이불을 어디 보면은 시트리의 하얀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. 머리카락 팝니다. 손재시 부탁드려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짠! 메메지로 메메입니다. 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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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실. 음, 어떤가요? <laughs> 아?
자세랑.
와, 너무 귀여워서 얼굴밖에 안 보여 진짜. <laughs> 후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더 크게 봐라 임마. <laughs> 어? 그림은 잘 보입니다. 어, 여기네요? <laughs> 미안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치마 계속 들린다고? 트리야 너만 봐봐. 들리니? 너만 들어? 너만 봐. <laughs> 뭘 상상한 거냐고 이 변태 새끼들아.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란 말이지. <laughs> 그거 아닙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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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음, 오 아닙니다. 그저 V입니다. <laughs> 그거 아닙니다. 이름은 메메 아닙니다. 김 붙인 거 아닙니다. 자체 모자이크. 음, 이름은 메메, 나이는 열아홉 살 아닙니다. <laughs> 야, <laughs> 분티 새끼들 상상하지 마. 기분 나빠. 저 그렇게 이상한 채팅 치지 말라고 말라고. 이상한 채팅 할 거면 차라리 유료로 하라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잘 보면은 저희 이렇게 스타킹이 보이나요? 너무 허벅지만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러운 것 같긴 한데 말이죠. <clears throat> 아, 참고로 그 엣지찌한 부분은 속바지콘이 처리해줬으니까 안심하라고. <laughs> 그리고 사실 이거는 너무 야해가지고 보여주면 안 되는 건데 뭐 승구님 면담은 알바고? 어?
와, 준내 커.
준내 크다고 뭐, 뭐가? 내, 찌, 어? <laughs> 찌, 어? <laughs> 자, 이거 승구님이 너무 야해서 보여주시지 말라, 아, 유승우 대표님이요? <laughs> 보여주지 말라 그랬는데 뭐 그거는 알바노 하고. 짠! 메메 겨드랑이입니다. 겨드랑이를 봐라!
너무 야해서 보여주지 말라 그랬는데 야야야야야. 그 하지 말라는 건 잘 모르겠고요. 그냥 제가 보여주고 싶으니까 보여드렸어요. 따봉! <laughs> 아니요, 메메 만 십구 세 아닌가요? 왜 이렇게 체력이 딸리...
다리 꼬아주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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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돈 좀 있냐? 돈 좀 있냐고. 그 미안한데 혹시 돈 좀 있어? 아니면은 혹시 체육복 같은 거 있나? 돈 없다고? 있을 것 같은데. 너 나오면 앞으로 오십 원당 한 대다? <laughs> 오십 원당 한... 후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때요? 후두두두두두두두두 어때요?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Slick back challenge. 후두두두두두두두두 어떻나요? <laughs> 호토토토토토토 어땠어요? <laughs> Slick back challenge였습니다. <laughs> 사실 자벌레 춤도 메메 넥타이 올려줄 메메 구함. 변태색 기분 나빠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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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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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<laughs> 기분이 나쁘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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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왜 감사한 거죠? 아무튼 고맙습니다. 하...
자기야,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.
나는 나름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이 박진영 씨를 따라한 건데.
마구마구 꼬시네.
뭘 꼬셔 꼬시긴 자꾸. 안 돼요. 그렇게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은 항상 저한테 딸코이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딸이 누워있다고 생각해봐요. 그런 말 할 수 있어요? 딸한테 그런 말 하면 좀 위험하잖아요? 안 됩니다.
으흐흥.
그 반응 뭐죠? 굉장히 뭔가 기분 나쁜 보이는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좀 의문 때문에 그랬나봐요?
딸이 누워있으면 아빠가 많이 사랑해 하면서 볼따구 부비부비해야 하지 않을까?
그, 그, 음, 부비, 음, 곤란합니다. 안 돼요, 안 돼요. 그런 나쁜 말 하지 말아주실래요? 친구에. 근데 여러분, 으, 쭈.
혹시 섹시한 안표범 포즈 해주실 수 있나요?
Fuck you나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네요. Fuck you 감사합니다.
선생님 혹시 얼빡샷 가능한가요?
히. 아! 모니터에 대고 뽀뽀하지 마세요. 안 됩니다. 거리 유지해주세요. 뽀뽀하지 마세요. 모니터에서는 모니터 맛이 난다. 그녀와의 첫 키스에서는 액정 맛이 났다. 비비비비비비 아닙니다. 액정 맛이 나는 키스 안 됩니다. 곤란. 그녀와의 첫 키스는 모니터 맛이 났다. 안 됩니다.
방금 모니터에 뽀뽀했다. 잘했디.
미친놈아! 하지마! 감사합니다. 뭐 천원 펀치는 사실 말이죠. 어, 지금 이 자세 너무 야하지 않나요? 이거 약간 그 에로 망가에서 보면요, 밧줄로 이렇게 묶 이, 이런 말 하면 안 되나요? <laughs> 어, 세상 깨달았는데 이 자세가 너무 야한 것 같은데 좀 그렇지 않아요? 그, 그, 어. <laughs> 그 약간 그 자긍심 강한 여기사가 이렇게 묶여갖고 나의 자긍심을 이런 걸로 묶을 수 있을 거로 생각했냐 이놈들 벌렁덩 벌렁덩 하다가 맺혀 <laughs> 크 차라리 죽여라 나를.
알루님의 다키마쿠라 포즈 한번 보여주시나요?
<laughs> 맞죠? 크 차라리 죽여라 하는 그거잖아요. 그쵸? 하, 체력이 다 죽었는데 말이죠. 하, 아, 너무 힘든데 말이죠. 하, 북한매 어?
매미 숨소리가 응.
기분 나빠. 아, 근데 저 근데 말이죠 여러분, 저 사실 시간 개념이 없어서 말이죠. 지금 혹시 몇 분인지 좀 말해줄 수 있나요? 채팅으로. 혹시 지금 몇 분인가요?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요?
잠시만요. 메메의 성별을 여성으로 착각했습니다. 남자인 게 당연한데.
아, 네가 뭐 하는데? 아, 네가 뭘 아냐고! 네가 뭘 아는데?
하, 어,
메메 아직 쓰러지면 안 돼. 바니걸 제로투도 보여줘야지.
먹혀나 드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그런 줄 알면 했는데 하, 제가 그냥 앞구르기 해드리는 걸로 하면 안 될까요? 어, 앞구르기를 살면서 해본 적이 없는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한 번 더 해드릴까요? 아니에요. 리액션은 그렇게 쉽게 해주면 안 되는 거니까요.
대굴대굴대굴.
하, 리액션 그렇게 쉽게 해주면 안 되는 거니까요. 한 번으로 만족하십시오.
옆구르기 말고 앞구르기.
아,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너무 힘듭니다. 한 번으로 만족하십시오. 리액션 그렇게 자주 줄 수 있는 거 아닙니다. 아, 아. 빵 하고 쭉 했어요?
어라, 왜 방송 멘트 같죠?
빵빵 하고 쭉쭉 했어요? 빵빵 쭉쭉. <laughs> 허벅지 판판판판판판판판판.
그래, 매매 고생했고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바라다오.
싫어. 북한 애들 해달라고 하는 거 다 해주면 너무 초로해 하잖아요. 싫어 싫어.
뭐 숟가락 재능도 없다고 안 되겠네.
안 돼 안 돼. 싫어 싫어.
북한애가 떠먹여줘야겠네.
안 돼 안 돼. 으흐흐 메메짱 밥 먹어줄게. 으흐흐 입으로 숟가락 들어가요.
그래도 헌디 기념 이마만은 해주겠지.
으흐흐. <laughs> 와, 기민이 왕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리액션을 드리겠습니다.
진짜 귀여운데, 진짜 진짜 귀여운데, 와, 북한의 쌤 보소.
드루루루루. 감사합니다. 아, 북한미 쌤 보수 그니까 북한미 좀 말이죠.
예고편에 있던 제로투는
쳐낼까요? 음, 제로투는 말이죠. 예고편에만 존재하고 절대 본편에는 존재하지 않는답니다. 그게 말이죠. 바로 표지사기라는 걸까요? 음, 너가 기대하던 제로투는 여기에 없어. 정말 미안하지만 말이지. 표지사기여서 그 제로투는 존재하지 않는단다. <laughs> 그런 걸 기대해버린 거니? 음,
옷 세 벌 변신하면서 춤춘다던 어디 갔어?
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. 속바지도 입었는걸? 오, 존재하지 않아요.
표지 사기 신고 크크규.
근데 여러분 이 표지 사기라는 거에 조금 익숙하지 않나요? 그 익숙하실 텐데.
그래서 메메 제로투 코카인 twerking 덤블링 어디감. 나 메메라 시동 걸어.
음, 뭔 매네라예요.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. 다이아방에서 보여준다네요. 다이아방도 오늘은 없어. 당분간은 없어. 다이아방은 천천히. <laughs>
진짜 너무 화나네 팜킨 씨.
북한매가 화나면 뭐 어떡할 건데? 북한매가 화나면 뭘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북한매가 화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을까나? 흠, 메메는 잘 모르겠네. 네가 화나봤자 뭘 할 수 있는데? <laughs> 어라, 뭘 할 수 있을까? 북한매가 화나봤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<laughs> 열받아? 열받으면 어쩔 건데? 그래도 귀엽잖아. 귀여우니까 용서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메메는 남자고 카카오님 <laughs> 안아줘요. <laughs>
스태프분들한테 돈제국이나 사줘라 메메야.
메메가 돈제국을 사주고 싶어도 말이지. 하, 돈제국 맛있는 집은 어디 있는지 몰라. 안 된대. 싫대. 그냥 방종송 틀어버릴까요? <laughs> 자, 그러면 북한매 안녕. 마바로 바바시. 메메는 면담하러 갈게요. <laughs> 그럼 안녕.